정말 역대 처음으로 최대 할인을 해주신대요. 그 가격대에 어디서도 구매할 수가 없어요. 밑에서부터 아우터까지 착장했는데 이게 5만 원도 안 된다는 게 이게 말이 되나요? 8,900원이요. 그러니까 너무 저렴한 거죠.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이런 건 필수템으로 이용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진짜 대박 아이템을 들고 왔어요. 바로 현대홈쇼핑의 아울렛 쇼핑몰 D샵이라고 있거든요. 그곳과 제가 콜라보 형태로 공부를 하게 되었어요. 저도 생전 처음 이걸 해보기 때문에 좀 긴장도 되고요. 막 흥분이 된다거나 기분이 좋더라고요. 홈쇼핑 제품이 보보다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데 여기다 또 2월 상품이라는 그 이유만으로 89%까지 최대 할인해서 저희 정희하다에 주셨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리는 제품 전부 다 싹 제가 먼저 만져도 보고요, 입어도 보고 일일이 이렇게 픽을 했거든요. 정희하다 기획전에서 일주일만 딱 역대 최저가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어요. 아, 그리고요 댓글 이벤트부터 또 20만 원 상당의 구매 이벤트까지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셔야 해요. 아셨죠? 좀 컬러감 있는 옷을 한번 입어봤어요. 현대홈쇼핑에서 제이바이라는 또 이런 게 상호가 있거든요. 그 코듀로이 팬츠인데 요거 같은 경우는 아주 골이 자잘한 골이고요. 또 검은색이 굉장히 예쁘게 나왔어요. 여기 약간 배기 핏이라서 착용감도 굉장히 편해요. 요게 세상에 원래는 정가가 한 8만 원 가까이 했는데 할인폭이 뚝 떨어져서 8,900원에 우리가 5분에 구매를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제가 한동안에 또 고터 물건 좋아갖고 소개도 해드렸는데 지금 고터 가보시면 웬만한 가장 싼 바지도 10,000원이고요. 보통 12,000원, 15,000원 싼 것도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제이바이라고 전구신가? 좀 괜찮은 분이 이렇게 만드는 제품이거든요. 요건 믿고 구매하실 수 있는 그런 옷인데 10,000원도 안 된다니까. 아, 요건 너무 신이 나서 요런 턱 있는 배기 팬츠 같은 경우에는 혹시나 사이즈가 조금 여분이 된다면 이렇게 한 단 내지 두 단까지 접어서 입으면 확실히 더 귀엽고 발랄해 보여서 저 같은 경우는 그게 좋더라고요. 아우, 색깔 다 예쁘죠? 요거는 완전 붉은 빛이 아니고요. 브라운 계열이 섞여 있기 때문에 요거도 괜찮고요. 요거는 몇 장 안 남아 있다고 해요. 요거 정말 예쁘지요? 봄 입으면 짱일 겁니다. 요거 만약에 구매하실 분은 빨리 서두르셔야 해요. 이게 8,900원이요. 그러니까 너무 저렴한 거죠. 여기 보면 제법 톡톡하고 절대 얇지 않기 때문에 따뜻하게 입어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요, 요 니트 색깔 굉장히 예쁘지요? 제가 원래 쿨 톤이라서 이런 하늘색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 제품은요, 한섬에서 디자인한 모던 브랜드의 부클 니트예요. 요거는 런치가가 13만 9천 원이나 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되게 고급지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아우, 제가 이걸 처음에 고르면서 와, 이거는 그냥 신봤다 그랬다니까요. 요건 부클사라고 지금 제가 실내에서 레이어드해서 입고 있으니까 후끈 땀이 나서 아우, 이 바깥에는 그냥 나가도 안 추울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굉장히 첫 번째 거보다 되게 도톰하고 두꺼워요. 또 이렇게 약간 성깃성깃한 그런 거는 공기 함량이 많아갖고 굉장히 따뜻하네요, 요거. 그리고 또 여기가 밑에도 보시면 소매 끝이랑 똑같이 이렇게 레이스 조직으로 촘촘하게 짜여져 있어. 그래서 이렇게 아랫배를 조금 약간 딱 잡아주는 역할도 하고요. 이걸 쭉 내려서 이렇게 입으면 보기 싫잖아요. 이럴 때는 이렇게 살짝 올려갖고 입는 그런 약간의 크롭한 그런 상태예요. 제가 요 미디움 사이즈를 입고 있는데요. 그렇게 크다는 생각이 안 들어서 요거 같은 경우는 조금 크게 입으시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두께감이 있고 있는 이런 부클은 조금 커야 더 분위기도 나고 좋아요. 제가 입고 있는 요 니트 색깔은요, 소프트 블루예요. 한 가지 색깔이 아니라 진짜 구름처럼 포근포근하지요. 지금 아이보리는 없지만 이런 블랙도 예쁘죠. 여기 금장이 포인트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목걸이나 뭐 귀걸이 따로 하는 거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포인트가 확 될 거예요. 그리고 또 여기 보면 요거 플럼도 하나 있어요. 꽃분홍이나 핑크 계열 좋아하시는 분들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분, 제가 이 바지에다가 또 멋진 아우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멋스럽지 않나요? 근데 이 자켓이요, 이게 라센토 제품인데 11,900원, 12,000원이 안 돼요. 85%나 할인됐답니다, 여러분. 이게요, 단추도 이렇게 금장으로 예쁘지만 다 일일이 라인 끝에를 다 바이어스로 이렇게 돌려박아 가지고 굉장히 완성도가 높아요. 온 게 오버사이즈예요. 그러다가 보니까 품은 어느 정도 되는데 팔 길이 감안하셔서 보세요. 이건 대신에 이렇게 배색 있는 게 여기 또 포인트예요. 여기도 코드로이가 되어 있고요. 단추까지 이렇게 있어 가지고 딱딱 여밀 수도 있고 이렇게 올리면 이렇게도 입을 수가 있어요. 어때요? 요 바지 같은 거 12,000원도 안 되는데 너무 이거 멋스럽게 입을 수 있는 제품 같아요. 기다려 보세요. 또 더 좋은 제품들이 쫙 나올 거예요. <laughs> 카키 말고도요, 두 가지 색깔이 더 있어요. 요거는 네이비색인데 네이비는 칼라라든지 아까 소매끝 있었잖아요. 배색이 같은 네이비로 들어가기 때문에 나는 좀 점잖고 무난한 걸로 구매하고 싶다 하신 분은 요 네이비도 좋고요. 베이지에는 이렇게 브라운 계열이 들어가서 요것도 색깔이 굉장히 색 조합이 좋아요. 봄 아이템으로 딱인데 11,900원. 아우, 신난다. <laughs> 그렇지 않나요? 네이비도 한번 입어봤어요. 아까 여기 우리 같이 영상 찍으시는 분이 어머님 사드리고 싶다고 했거든요. 저도 이거는 공감해요. 이 단추만 포인트가 있으니까 굉장히 컬러가 얌전하니 점잖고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요, 세 가지 다 구매를 해도 4만 원이 안 돼요. 세 가지 다 주세요. 이거, 이거, 이거. 이러면은 거스름돈 받을 수 있으니까. 와, 이건 정말 가성비 끝판왕 아닌가요? 이거 주머니 넣고 이렇게 놀러 가는 거죠, 이렇게. <laughs> 아, 지금 보니까 단추 너무 고급스럽다.
선생님 그거 진짜 마음에 들어 하셨는데.
진짜 미친 할인율. 제가 또 미쳤다 하니까 조금 어감이 이상한데요. 그만큼 할인율이 좋다는 뜻이에요. 46,700원에 이 아이템을, 세 가지 아이템을 보여드릴 거예요. 제가 지금 레이어드 해서 입었지만 요 가격이 한 7만 원 정도 해서 69,900원이 정가였는데 지금 요 링크 타고 들어가시면 19,900원에 구매할 수 있어요. 일단 얇으면서도 굉장히 부드럽고요. 또 요게 whole garment로 되어 있어 가지고 어깨가 넓다 아니면 좁다 이런 거 상관없이 굉장히 편안하게 떨어지고요. 레이어드 해 입기 딱 좋은 요런 뚜끼를 갖고 있어요. 같은 제품이거든요. 여기 색깔만 다르고 요런 거를 두 개 레이어드 해서 입으면 훨씬 따뜻하고요. 이 브이넥을 입으면 목이 이렇게 확 길어 보이고 이렇게 좀 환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기 때문에 약간 스타일리시해 보인다고 하거든요. 안에 다른 목 폴라를 입어도 좋고 아니면은 이렇게 셔츠 칼라 있는 거 있죠? 그런 셔츠를 입어도 좋아요. 요 색깔은요, 네이비하고 요런 레몬 옐로우가 있고요. 또 핑크도 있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거 보시면 핑크색도 쨍하니 예쁘지요. 단독으로 입기에는 아직까지 3월까지는 좀 쌀랑하게 추워요. 그럴 때 짙은 네이비하고 이런 핑크를 레이어드 해서 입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화사하고 봄 기운 나잖아, 그죠?
선생님 이거 사이즈는 뭐 입으셨어요?
아, 저는 오늘 66 입었어요. 제 사이즈는 그냥 상하 편안하게 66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정 사이즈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크게 하실 필요는 없단 말씀이에요. 런칭했을 때 뭐 한 개 가격으로 세 개 사고도 돈을 돌려받을 수가 있으니까 아, 요런 거는 정말 가성비 짱이에요. 그리고요, 또 제가 입고 있는 요 바지 있잖아요. 요거 가게 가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8,900원이에요. 가격 너무 좋죠? 일단 탄탄하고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 이런 허벅지, 배둘레 이런 데가 살이 자꾸 많이 찌게 되잖아요. 그런 거를 탁 잡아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제가 입고 있는 게 여기 차콜인데요. taupe 베이지도 있고 버건디 요 세 가지가 있기 때문에 활용해서 입으시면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제가 보통 바지는 이제 66 사이즈 28 입으면 편하거든요. 살짝 밑으로 내려서 입었거든요. 여기 보면 조금 여유가 있어요. 제가 엉덩이 한번 내놓은 그런 영상을 올렸더니 67세에 엉덩이 내놓은 게 말이 되냐고 이래갖고 제가 웃고 말았는데, 아무튼 이런 제품들은 엉덩이라든지 이런 형태들을 탄탄하게 잡아주기 때문에 소재 좋아요.
그럼 엉덩이 가려준 아우터 보여드릴까요?
아, 그래요. 여기 위에다가 사파리 자켓 한번 입어볼게요. 요거 보면 좀 길이도 좀 길고요. 색상이 환해가지고 너무 예쁜데, 아, 요거 그래도 약간 명품의 시슬리 제품이에요. 제가 한번 입어볼게요. 원래는 색상이 몇 가지 있었겠지만 판매가 다 끝났기 때문에 저렴하게 드려요. 요거 원래 19만 9천 원으로 약 20만 원 돈이었는데 85% 이상 할인해서 지금 28,900원에 드려요. 이런 제품은 있으면 냉큼 구입하셔야 해요. 왜 그러냐면 색상이 환하기 때문에 입기 좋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또 스트링도 있어갖고 좋을 수도 있고 이렇게 노릴 수도 있어요. 뒤에 보면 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값싼 이런 번질번질한 이런 재질이 아니라 역시 좋은 곳에서 나오는 것이라 이렇게 굉장히 형태도 색깔도 너무 뽀얀 예쁜 것 같아요. 화이트 약간 밀키한 게 섞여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또 여기 보면 모자도 있어요. 3만 원도 안 하는데 대신에 구김이 없잖아요. 이렇게 둘둘둘도 말아가지고 여행을 간다든지 아니면은 우리가 봄에 되면 날씨가 또 급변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가방 한쪽에 갖고 다니다가 바람이 분다거나 추울 때 훅 꺼내보면 아니 저 사람이 언제 저런 옷을 입고 왔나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이런 건 필수템으로 이용할 것 같아요. 싹 다 밑에서부터 아우터까지 착장했는데 이게 5만 원도 안 된다는 게 이게 말이 되나요? 아, 요거는 빨리 구매하셔야 돼요. 그렇게 많지도 않다고 해요. 그런데다가요, 또 좋은 점은 제가 요 바지가 아까 8,900인가 10,000원이 안 됐잖아요. 요거 한 벌만 사도 다 무료 배송을 해준다고 약속하셨거든요. 그러니까 막 짱인 거죠. 빨리 링크로 제 얘기 끝남과 동시에 가셔야 해요. 짜자잔. 요거요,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걸 비롯해 갖고요, 무려 하나, 둘, 셋, 요렇게 네 가지인데 가격이 11,900원이에요. 제가 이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그럼 개당 3, 4, 12, 3,000원, 3,000원도 채 안 되잖아요. 그럼 우리가 슈퍼에 가면 3,000원 주고 요즘 과자 한 봉지도 제대로 못 사는 가격인데 이게 말이 되나 말이에요. 제이바이라고 이게 현대 홈쇼핑의 자체의 브랜드인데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거든요. 배색이 여기는 화이트에 블랙이 되어 있고, 이 제품은 지금 블랙에 이렇게 네이비가 이렇게 배색이 되어 있고요. 제가 입고 있는 옷이랑 요거는 이렇게 라운드 목으로 되어 있고요. 요 두 개는요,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라고 브이넥이에요. 요 가에 보면 또 이렇게 짜임이 다르잖아, 그죠? 요렇게까지 디테일이 좋은데 이렇게 한 장에 가격이 3,000원이 채 안 된다는 건 정말 이거 놀라운 가격이에요. 가디건 안에 입어도 좋고요. 목폴라 위에 저처럼 이렇게 입어도 되고요. 그리고 또 요즘은요, 아주 떼기 쉽게 이렇게 택을 붙여놨거든요. 아우, 내 같은 경우에 이렇게 목 파 있는 거 싫어 이러면 이걸 뒤로 가게 있고요. 앞에 요걸 앞으로 오게 입어도 돼요. 이렇게 두 가지 스타일로도 입을 수 있으니까 요거는 4개 갖고 있으면 진짜 활용도 만만점이에요. 지금은 제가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는다고 66 사이즈를 갖고 왔는데 요거 한여름에 입을 때는 요거는 여름 옷은 좀 붙게 입는 게 예뻐요. 그래서 내가 보통 때 55도 입고 66도 입어요. 그러면 이 제품만큼은 55로 입으시는 걸 권장해 드리고요. 반 사이즈 걸려 있다 해도 아래로 내려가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 바지는요, 제가 처음에 입었던 바지 생각나시죠? 8,900원짜리. <laughs> 그거 지금 요 taupe 베이지인데 요 컬러도 정말 예쁘지요. 요것도 가격 대비 너무 제품이 좋기 때문에 냉큼 데려가셔야 해요. 여기 뒷주머니도 이렇게 커서 엉덩이도 예뻐 보이고요. 아, 요것도 보시면 정말 반하실 거예요. 이게 얼마라 그랬죠? 아까 내가 이런 깜빡 잊었어. 요것도 10,000원은 되죠. 10,000원.
이거 10,000원 안 해요.
10,000원이 안 된다고?
네. 8,900원.
내가 얼핏 알기로 이게 울도 들어있다고 알고 있거든요. 세상에 이게 울이요? 40%나 들어있는 핸드메이드예요. 간절기 봄에 따뜻해지면 입기 너무 좋은데, 와우, 세상에 이거는 그냥 하나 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세상에. 이러니까 내가 여러분들께 이거 소개해드리고 싶어 갖고 막 신이 났죠. 괜찮지 않나요? 이게 우리가 보통 핸드메이드로 만들면 굉장히 옷이 가뿐해진다고 하잖아요. 안 입은 듯이 굉장히 가뿐하고요. 품은 또 좀 여유가 있어요. 이렇게 값싸고 좋은 요런 지금 가격대는요, 정희하다 코너에서 일주일간만 유효하니까 빨리빨리 들어오셔갖고 구매도 하시고 소문 내주세요. 응원도 해주시고 구매도 해주시면 힘이 나서 앞으로도 더 좋은 제품 많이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로 안 입을 값에 <laughs> 귀여워. 사놔야 되겠다. 이거는 안 입을 값이라도 집에. 마지막으로는요, 진짜 고급스러운 룩을 한번 입어봤어요. 요건 전부 다 고비 브랜드 제품인데요. 여러분 고비 아시죠? 몽골 최대 캐시미어 생산업체인데 여기 캐시미어가 진짜 다른 곳이랑은 비교도 안 되게 질이 좋거든요.
진짜로 할인을 많이 하지 않는 브랜드인데 감사하게도 정희하다 기획전에만 정말 역대 처음으로 최대 할인을 해주신대요. 제가 먼저 보여드릴 건요, 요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요 삼각 머플러예요. 굉장히 질 좋은 고비의 100% 캐시미어 제품이기 때문에 더군다나 여기 보시면 투톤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앞에 뒷면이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요거는 무려 31%나 할인해서 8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전 벌써 몇 가지 찜해놨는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게요, 이렇게 아주 화이트에 가까운 아이보리에다 연한 베이지색, 제가 지금 이 착장이랑 비슷하게 하려고 해봤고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약간 에토프 베이지에다가 노랑도 이쁘죠. 요거 조금 있다가 봄 되면 굉장히 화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그레이도 많이 하시잖아요. 그레이에다가 여기 버건디인데 굉장히 색깔이 버건디도 고급지게 나왔어요. 또 마지막으로 한 개는요, 연한 그레이에다가 요거는 또 아주 블랙에 가까운 짙은 네이비가 있어요. 다 어떤 걸 하셔도 다 고급지고 예쁜 것 같아요. 가격대가 너무 좋으니까 제 같은 경우에 이거 네 가지 다 사고 싶어요. 요거 31%에서 지금 8만 원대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아, 요건 좀 작아, 좀 큰 거를 한번 보여줄 수 없나요 싶어갖고 제가 큰 것도 하나 갖고 왔어요. 아, 이거는 사이즈 좋죠. 이거 제법 도톰해요. 빅숄은요, 정가가 23만 9천 원인데 54%나 할인해 주셔가지고 지금은 10만 9천 원에 구매할 수가 있어요. 캐시미어 제품을 이렇게나 크게 해갖고 그 가격대에 어디서도 구매할 수가 없어요. 더군다나 이건 고비 거잖아요. 요거 보기보다 도톰해서 어디든지 제가 둘러보니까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더라고요. 색깔이 한 몇 가지가 매칭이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에 얹어도 예쁘고요. 또 그레이도 있고 또 포인트로 레드도 있어갖고 이런 거 하나 구비해 두시면 이런 건 진짜로 잊어버리지 않으면 평생 쓸 수 있는 그런 템이에요.
근데 이거 뒷모습도 예뻐가 뒷모습.
어디 한번 볼까요?
예쁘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제가 이렇게 목을 많이 올려서 근데 살짝 하면 이렇게. 근데 우리가 보통 추운 날에는 아우 이렇게 등이 굉장히 춥고 더 시렵게 마련이잖아요. 그죠? 나이가 들수록. 그럴 때 이런 거 하나 해갖고 다니면서 아우터를 벗더라도 실내 들어가서 조금 허전하다 할 때 이런 거 하나 이렇게 하고 있으면 굉장히 예쁘지요. 이제요, 제가 요 옆에 두고 제가 입고 있는 착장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캐시미어 100 제품이에요. 특히나 단추가 이때까지 제가 본 중에서 제일 정교하고 예쁜 것 같아요. 약간 무광인데 굉장히 고급스럽게 이렇게 달려 있고요. 정가가 34만 9천 원인데 무려 57% 할인해 갖고요, 14만 원대에 구매할 수 있어요. 이거 전 정말 믿기지 않더라고요. 이게 품이 굉장히 이렇게 또 커요. 그러니까 캐시미어 소요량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거잖아, 그죠? 웬만큼 내가 뭐 허리 둘레가 있어요, 뭐 품을 크게 입어요, 전부 다 커버가 될 것 같아요. 저 지금 요거 미디움 사이즈 입고 있거든요. 요런 거는 실루엣을 이렇게 확 잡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일단 품이 크면 좀 우아함이 더 보이고요. 잘라진 게 아니고요. 이렇게 레그랑 소매이기 때문에 어깨가 굉장히 소담해 보이고, 요런 걸 입으면 좀 뭐라 그럴까요? 조금 더 날씬해 보이는 그런 게 확실히 있어요. 또 트임이 있어갖고 굉장히 활동하기도 좋고요. 라벤더, 그레이, 이런 내추럴 브라운 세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 다 마음에 들더라고요. 입는 순간 까실거려오는 거 1도 없고요. 굉장히 포근하고 안 입은 듯이 가벼워요. 이제 나이가 들면 이렇게 온몸살 한다 그러나 겨울에는 진짜 어깨가 많이 결리거든요. 이런 캐시미어 제품이 고가라도 사 입는 이유가 정말로 안 입은 듯이 편하다고 다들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이너 같은 경우는 우리가 한 30만 원 돈 되면 사기가 어렵잖아요. 근데 이렇게 할인 폭이 클 때는 14, 5만 원이면 한 두 개 정도는 사도 될 것 같아요. 반 가격보다 더 할인했으니까 정말 구매욕 활활 타오르는 것 같아요. 같은 색으로 매치한 요 팬츠도 한번 <laughs> 보여드릴게요. 요즘 젊은 친구들 보니까 이런 니트 울 팬츠를 정말 멋스럽게 입더라고요. 그러니까 요거는 당연히 캐시미어 100 제품이니까 말이 못하겠어요. 이 주머니가 일단 있어줘야 돼요. 이 만약에 캐시미어 입긴다고 주머니를 사용 안 했으면은 굉장히 뭔가 허전할 것 같은데 이건 깊숙한 이렇게 주머니가 여기까지 내려와요. 이러고 있으니까 너무 좋잖아요. 주머니가 있어도 핏도 안 망가지고요. 옆에서 보면 이 더군다나 이 폭이 굉장히 넓어가지고 제가 또 여기가 조금 있는 편인데도 확 떨어지니까 그런 표 한 개도 안 나고요. 아마 이거 입으시면 딴 옷 못 입으실 거예요. 그래서 캐시미어는 입는 사람이 또 사고 또 사고 한대요. 거의 30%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어요. 77임에도 불구하고 아마 88까지도 입으셔도 될 거예요. 사이즈는 넉넉하게 나와 있으니까 그걸 감안하시고요. 아니면 내추럴 조금 더 밝은 오트밀도 있고요. 차콜 그레이가 있고 블랙이 있습니다. 네 가지 중 어떤 것을 선택하셔도 흡족해 하실 거예요. 제가 요즘 강남이라든지 서울에 올라가 보면 진짜 부티나고 돈 있는 분들은 이런 착장을 하고 다니고 이런 옷을 입더라고요. 겨울에 내가 힘들었던 나를 위해서 내 몸에 호사를 한번 해보셔도 참 좋으실 것 같아요. 솔직히요, 지금까지 보여드린 제품보다는 제가 입고 있는 이 고비 제품이 확실히 가격대가 비싼 건 사실이잖아요. 그렇지만 구독자 여러분에게 좋은 혜택을 드리기 위해서 고비 관계자분들과 이렇게 열심히 이렇게 조율해서 가져온 가격이니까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가 보여드린 제품들 어떠셨어요? 더보기란 링크 D샵으로 들어가시면 다 구매하실 수 있어요. 거기에 제가 이벤트까지 최대한 가져왔는데요. 구매하신 분들 대상으로 5분께 랜덤으로 고비 브랜드의 캐시미어 양말 제품이 발송될 거예요. 생각만 해도 너무 기분 좋아요. 서프라이즈 선물을 받는 기분이겠지요? 그리고 또 가장 많이 구매하신 구매왕 구독자분들께 20만 원 상당의 고비 브랑켓 세트를 보내주신다고 하니까 예쁜 옷들 이것저것 구매하셔갖고 한번 이런 상품을 선물로 받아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실 거예요. 구매하지 않으셔도요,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을 위한 댓글 이벤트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룩이 제일 예뻤는지, 구매하고 싶은 옷은 무엇인지 자유롭게 댓글을 달아주시면요, 또 10분 선정해갖고 스타벅스 기프트콘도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그리고요, 댓글 이벤트는 폼까지 꼭 작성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이것저것 잘 설명해 드린다고 해드렸는데 어쨌는지 모르겠어요. 처음이라 미숙함이 있지만 예쁘게 봐주시고요. 또 여러분들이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또 많이 구매를 해주시면 제가 또 더 좋은 조건에 좋은 옷들을 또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